일어나 아침을 깨우는 상쾌한 기분을 느껴봐.
안녕. 네, 여러분들 지금 또 잘 보내고 있나요? 사실 앞에 엔지를 많이 내서 지금 한 세네 번째 오프닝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을 잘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한쌤의 지구과학 원 완정정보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어, 지난 시간에 오리엔테이션은 잘 보셨나요? 혹시 그 오리엔테이션을 보고 통합과학을 다시 공부해봤다? 네, 마음속으로 좀 손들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시고 뭔가 피드백이나 질문사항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적극적으로 반응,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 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일 단원이 아닌 삼 단원부터 시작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날씨의 변화 파트부터 들어갈 건데, 여러분 요즘 하늘 좀 보시나요? 네, 집 밖에 나가지 못하니 하늘 보기가 매우 어려운데, 그래도 창문 밖으로라도 있는 우리 푸르른 하늘 한 번씩 봐주시고 오늘의 날씨는 어떤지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뭐 배울 거냐? 네, 기압, 기단, 전선이라는 걸 배울 겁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럼 기압이라는 게 뭐냐? 네, 공기의 무게에 의해서 생기는 대기의 힘을 얘기합니다. 즉, 공기 덩어리가 있으면 이 공기가 누르는 힘, 쉽게 얘기해서 그 누르는 힘을 얘기하는데, 어, 그냥 요 정도는 좀 알고 갔으면 좋겠어요. 어, 단위 정도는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단위를 뭘 쓰냐면, 이제 뭐, 기압이라는 단위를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헥토파스칼, 요런 단위를 씁니다. 왜 이거? 네, 코로나 아니에요. 네, 헥토파스칼이라는 단위를 많이 쓰는데, 이걸 왜 알려주냐면 일기도를 이제 여러분들이 보게 될 거예요. 그 일기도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위이기 때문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세한 건 본 수업 때. 어쨌든 자, 기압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이거 이 기압을 일반적으로 고기압과 저기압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럼 고기압과 저기압을 나누는 기준은 뭐냐? 자, 내가 여기 딱 서 있어. 어, 제가 있는 위치가 여기 있는데 이 위치에 있는 기압이 주변보다 높아요. 그러면 고기압. 어. 그러면 고기압. 주변보다 높으면 고기압. 자, 그럼 내가 서 있는 위치의 기압이 주변보다 낮아요. 그럼 뭘까요? 네, 그럼 저기압이에요. 그럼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 단순히 정의만 알고 끝나면 의미가 없죠. 우리는 여기에서 <clears throat> 특징을 봐야 되는데, 이 날씨의 변화 파트에서의 특징은 항상 날씨가 어떻게 될 거니? 입니다. 날씨 무엇? 이거죠? 네, 날씨 무엇? 자, 그럼 날씨가 어떻게 될 거냐? 결론적으로 일단 말씀드리면 고기압은 맑아요. 그 다음에 저기압이 있는 곳은 구름이 있어서 흐립니다. 어. 맑고 흐리다. 아, 고기압 맑고 저기압 흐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고기압은 왜 맑으냐? 자, 고기압이라는 건 주변보다 기압이 높다고 했습니다. 그럼 기압이 높다는 얘기는 여기에 공기가 많다라는 얘기로 봐도 되겠죠. 아, 누르는 힘이 크다, 공기가 많다. 그럼 공기가 왜 많을까요? 했을 때 지상에서 이제 공기가 많은 거니까, 그럼 이 지상의 공기가 어디서 왔을까? 어, 주변에서 왔나? 라고 보기보다는 위에서 오는 걸 확인을 해보는 거죠. 아, 위에서 어떻게 했으니까 나한테 내려왔으니까 많구나. 그래서 이 고기압에선 하강기류라는 게 존재하게 돼요. 근데 이 하강기류가 매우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clears throat> 압축을 시킵니다. 즉 내려오는 수증기와 같은 공기들을 압축을 시키는데, 압축을 시킨다라는 건 온도를 높여줘요. 공기의 자체적인 온도를 높여준 게 됩니다. 그럼 높여주니까 얘네들이 수증기가 물로 응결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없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수증기는 그냥 수증기, 따뜻한 수증기 상태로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변화 없이 아, 공기가 그냥 내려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게 하강기류는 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 하강기류가 주로 내려오는 게 고기압이다. 자, 그럼 얘가 내려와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냐? 여기에 그냥 쌓여있어서 와, 공기가 엄청 많아, 으, 무거워 무거워, 이건 아니겠죠. 이 공기가 쌓이고 쌓여서 버티다 보니까 주변에 나보다 적은 곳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 나갈 때 지구라는 것은 전향력이 있기 때문에 휘게 합니다. 어, 공기의 방향을 휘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흘러 나간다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기압은 어떨까요? 어, 저기압은 고기압과 반대입니다. 상층부로 공기들이 다 흘러서 올라가기 때문에 어, 여기가 공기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공기가 없네? 아, 그럼 기압이 낮구나. 그럼 이 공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주변에 채워줘야겠다. 들어오는데 고기압과 반대니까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흘러 들어오는구나. 네, 자세한 건 역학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진짜 얼굴을 봤을 때 얘기하도록 해요. 자, 어쨌든 흘러 들어와서 상승기류 올라갔어요. 자, 그럼 아까 하강기류가 있을 땐 압축이 일어나서 공기 온도가 뜨거워진다고 했죠. 그럼 상승기류일 땐 어떨까요? 네, 상승기류일 때는 팽창이 일어납니다. 어, 팽창. 커졌대. 그럼 커지니까 온도가 어떻게 되냐면 수증기의 온도가 떨어져요. 어? 그럼 수증기의 온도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어, 온도가 떨어지니까 끓는 점을 지나겠죠, 다시? 그러면 물로 바뀌겠죠. 그런 걸 응결이라고 하는데 공기들이 올라가면서 액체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응결이 일어나서 이게 뭐가 생기는 게 보여요? 네, 구름이 생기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저기압일 때 날씨가 어떨까 했을 때 흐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아, 그러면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 저기압은 상승기류가 있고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온 다음에 구름이 생겨서 흐리구나. 주로 지구가 원에선 구름이 많아서 흐리면 비가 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게 될 사진이나 일기도에서 저기압이 있네? 거기에 구름이 있네? 그러면 아, 거기 비 오는구나 라고 대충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하죠. 그럼 얘네들을 실제로 이제 일기도에서 볼 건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어, 고기압인데 이제 여기서 말한 정체성, 이동성은 이 고기압에 대한 걸 나눠 놓은 거예요. 자, 그럼 이 고기압을 보도록 할게요. 어, 대표적으로 정체성, 아, 정체되어 있는 고기압, 공기가 많은 곳과 그게 아니라 이동을 하는 고기압이 있습니다. 아, 이동을 하는 애가 있고 정체가 있구나. 근데 보시면 여기에 지금 고기압이 보이시나요? 네, 고기압이 크게 보이시죠? 네, 코로나 아닙니다. 네, 고기압이 크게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한 지역에 머물고 있는 이런 걸 정체성 고기압이라고 합니다. 그럼 얘가 멈춰 있는 거니까 오른쪽을 봐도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왼쪽 위쪽을 보시면 고기압이 있을까요? 네, 여기 있죠. 이렇게 좀 축소는 되어 있지만 여기 분명히 고기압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체되어서 있는 고기압을 우리는 정체성 고기압, 그리고 뒤에서 배울 기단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동성 고기압을 한번 볼게요. 자, 이동성 고기압은 규모가 생각보다 작습니다. 어, 생각보다 작아요. 그래서 얘는 이동을 하게 돼요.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동을 하는, 떨어져 나와서 이동을 하게 되는 고기압입니다. 근데 여기 이 두 개 다 공통점이 뭐냐면 이 고기압이 있는 이 지역은 날씨가 어떻다? 맑다라는 거죠. 어, 날씨 맑음. 맑음. 그럼 우리나라가 지금 이동성 고기압 여기 지나고 있으니까 이때 어땠을까요? 맑았겠죠. 근데 얘가 봄, 가을철이니까 아마 봄이었으면 황사가 무지막지하게 왔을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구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저기압도 한번 볼게요. 저기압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 하셔야 될 거예요. 네, 얘는 이제 저기압인데, 자, 저기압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온대 저기압, 열대 저기압. 말 그대로 온대 지방에서 생기는 저기압, 열대 지방에서 생기는 저기압. 그래서 어, 익숙한 말 하나 나오죠? 네, 열대 저기압, 태풍. 태풍은 저기압이에요. 그래서 태풍 올 때 생각해보면 비 겁나 오죠? 바람 겁나 불죠? 네, 그거 생각하시면 되고, 온대 지방에서 생기는 저기압, 얘도 역시 뒤에서 하게 될 전선이라고 하는 애들인데 이게 때문에 흐리게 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 한 번만 더 짚고 가게 되면, 고기압은 어떻다? 하강기류 맑다. 요거 좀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저기압은 어떻다? 요거를 조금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꼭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이제 기단입니다. 아, 기단. 아까 우리가 앞에서 어떤 게 기단이랑 같다고 했냐면, 아이고, 정체성 고기압과 같다고 했어요. 즉 얘는 움직이지 않아요. 여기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건 세력이 커지고 작아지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얘 자체가 어디론가 사라져 이동해서 사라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우리나라가 여기 있는데, 네, 우리나라가 있는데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네 종류의 정체성 고기압, 즉 기단이 있습니다. 어, 기단. 자, 보게 되면 시베리아 기단, 양쯔강 기단, 북태평양 기단, 오호츠크의 기단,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얘네가 성질이 다 다릅니다. 어, 얘네가 왜 성질이 다르냐면 얘네가 있는 지역에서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그 지역에 영향을 받게 돼요. 즉 추운 곳에 있었다면 공기가 어떻게 될까요? 추워지고, 뜨거운 곳에 있으면 뜨거워지고, 물이 많은 곳에 있으면 습해지고, 아닌 곳은 건조해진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 기단의 정의는 성질을 가진 공기 덩어리란 얘기예요. 성질을 가진 공기 덩어리가 기단의 정의입니다. 네. 그래서 네 가지 있는데 시베리아. 자, 어떨까요? 어, 시베리아. 춥죠? 어, 그 다음에 땅이에요? 물이에요? 땅이죠? 그래서 얘는 한랭 건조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죠? 그 다음에 오호츠크의 기단 어떨까요? 역시 북쪽에 있으니까 춥겠죠? 그래서 한랭이에요. 근데 해잖아, 해. 바다네? 그러니까 네, 한랭 다습하죠. 습한 걸 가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양쯔강은 어떨까요? 밑에 있네요. 남한보다 밑에. 그러니까 따뜻해요. 얘는 온난. 그 다음에 강이니까 대륙에 있다는 얘기죠. 건조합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황사가 여기에 포함이 좀 됩니다. 그 다음에 북태평양은요. 네, 뜨겁죠? 그 다음에 바다니까 다습할 겁니다. 그리고 네 가지가 우리한테 영향을 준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실제로 일기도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어, 아까 봤던 거랑 비슷한 건데, 자, 정체성 고기압, 즉 기단을 볼 거예요. 기단이라는 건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약간 위치를 좀 따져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왜 첫 번째 있는 이 그림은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고기압이 어디에 강하게 발달이 되어 있냐면 여기에 이렇게 강하게 발달해 있습니다. 어디에요? 왼쪽 위죠. 여기 아까 뭐 있었냐면 네, 시베리아가 있던데요. 아, 시베리아. 춥고 건조한 게 우리한테 영향을 많이 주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가 계절상 언제냐면 겨울이에요. 일반적으로 겨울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에서 우리나라가 매우 추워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기예보를 들으시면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으로 인해 오늘은 맑고 매우 춥겠습니다. 한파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이 기단의 영향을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그림은요. 자, 여기 위에 있어요. 시베리아 고기압이. 근데 얘가 지금 우리나라에 영향을 못 미치고 있죠. 반대로 누가 미치고 있냐면 여기에 있는 고기압과 여기에 있는 고기압들이 미치고 있습니다. 아까 얘 누구였냐면 네, 북태평양이죠. 어, 북태평양 기단이 여기까지 이렇게 침범을 해서 우리나라에 온 거예요. 와, 씨, 고온의 다습한 기단이 우리나라 쪽으로 왔네. 덥고 습해. 계절상 언제였냐면 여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근처의 기압 배치만 보더라도 계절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세 번째 이제 전선에 대해서 볼 겁니다. 자, 전선이란 건 뭐냐면 정의 자체가 서로 성질이 다른, 여기서 성질이 다르다는 건 일반적으로 온도를 얘기하게 됩니다. 온도가 따뜻하냐 차가운 거냐 둘이 만났을 때, 기단이 만났을 때 생기는 경계를 전선이라고 하고, 면을 전선면이라고 하면 입체적으로 봤을 때 면이 생기는 걸 전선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온도가 다른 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나라의 위쪽에 있는 애들과 아래쪽에 있는 애들이 부딪힐 수 있겠죠. 그죠? 둘 중에 누가 더 차가울까요 했을 때 얘가 차갑고 얘는 따뜻할 겁니다. 둘이 부딪혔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가 생긴다? 전선이 생긴다는 거. 반대로 얘가 얘를 파고들 수도 있어요. 어. 반대로 또 얘가 얘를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 세력이 비어서 생길 수도 있고 서로 또 만날 수도 있어요. 하여튼 다양하게 전선이 생길 수 있는데 핵심은 이거예요. 성질이 서로 다르다라는 거. 온도가 다르다라는 거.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볼게요. 아주 중요한데, 자, 여기 보면 오른쪽이 따뜻한 공기, 왼쪽은 찬 공기입니다. 자, 그럼 따뜻한 것과 찬 것 중에 누가 밀도가 높을까요? 네, 찬 게 밀도가 높아요. 네, 찬 게 밀도가 높기 때문에 주로 아래에 있고 싶어하고 따뜻한 건 밀도가 낮기 때문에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이 둘이 부딪혔네요. 당연히 누가 아래를 지키고 싶어해요? 네, 이 찬 공기가 아래를 지키고 싶어하는 거죠. 반대로 따뜻한 공기는 아, 나는 위로 올라가겠네 하고 타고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타고 올라갔네? 이때 뭐가 존재하냐면 상승기류가 존재하게 되는 거죠. 아하, 상승기류가 생겼다? 그럼 뭐가 생겨요? 구름이 생겼다. 여기는 저기압이라는 사실도 알 수 있겠네요. 그럼 저기압이 되었으니까 비가 내리는데 이 비가 어디에서 내리냐면 타고 올라갔잖아요. 그럼 타고 올라갔으니까 따뜻한 공기가 있는 쪽은 아니죠. 따뜻한 게 찬 거 위로 올라갔으니까 이 찬 공기가 있는 쪽에서 항상 뭐가 내린다? 비가 내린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에 있는 것도 볼까요? 따뜻한 게 있고 찬 게 있네요. 따뜻한 게 찬 거 위로 올라갔다? 그럼 여기에 뭐가 생겨? 구름이 생겨. 그러면 어디에 비가 내려? 찬 거 있는 쪽에 비가 내린다라는 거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얘네들이 생기는 이 전선의 종류가 다른 것 뿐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떻게 달라지냐면 따뜻한 공기는 가만히 있었는데 찬 게 나한테 접근을 했네? 그러면 나보다 상대적으로 밀도가 큰 찬 공기가 나를 빡 하고 때린 거지. 빡 하고 때렸으니까 내가 붕 뜨겠죠? 그래서 이 전선에 대한 이 경계면이 급하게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반대로 밀도가 상대적으로 작은 애가 큰 찬 공기 쪽으로 다가갑니다. 어, 근데 저기 앞에 나보다 무거운 애가 있어? 어떻게? 슬슬슬 비켜가야겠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슬슬슬 비켜가게 되니까 경사가 완만한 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얘기했던 건 한랭전선. 찬 게 다가왔다, 한랭. 따뜻한 게 다가갔다, 두 번째 온난. 이렇게 구별을 하시면 됩니다. 전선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일기도상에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해요. 여기서 그럼 전선이 누구냐? 얘입니다. 얘. 요거 하나, 요거 두 개. 자, 그럼 보면 얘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네, 얘 한랭이에요. 한랭. 그래서 보시면 뾰족뾰족 뾰족 있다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여기 온난입니다. 얘는 둥글둥글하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그려드리면, 자, 전선을 그릴 건데 전선의 종류 중에 한랭 어떻게 생겼다? 뾰족뾰족. 자, 온난, 따뜻한 게 다가가네, 둥글둥글. 이렇게 생겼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게 바로 뭐냐면 여기에 추운, 추운 애들과 여기에 따뜻한 애들이 진짜 명확하게 만나서 서로 세력이 비슷한 상태로 부딪히게 돼서 아주 길게 띠를 이루는, 여름에 비가 많이 오는 바로 뭐? 얘가 장마입니다. 장마. 네. 그래서 세 번째 종류가 뭐냐면 장마전선. 얘를 다른 말로 정체전선이라고 하는데 잘 움직이지 않아요. 세력이 서로 비슷한 게 부딪혔기 때문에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양을 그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엔 없지만 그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서로 없어지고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거를 회색전선 해서 같은 방향으로 만났을 때 서로 맞짱 뜬 게 아니라 누군가 누구를 따라잡았어요. 일반적으로 한랭이 온난을 따라잡게 돼서 생길 때 회색전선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는 전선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 장, 재작년 이제 구월 평가원 문제인데 이런 게 나와요. 자, 문제를 어이구 보시면 그림은 우리나라 주변 일기도이고 기역, 니은, 디귿은 각각 나타나는 전선의 특징이다. 자, 전선 아까 배운 거 뭐 있었냐면 한랭, 온난, 장마, 회색 이렇게 있었습니다. 한랭 차가운 게 다가오는 거, 온난 따뜻한 게 다가오는 거, 장마 세력이 비슷한 거, 회색 차가운 게 따뜻한 걸 따라잡아서 같은 방향에서 서로 없어지고 있는 겁니다. 얘는 표현이 매우 길죠. 잘 안 나와요. 네, 온대저기압 할 때나 나오지. 그럼 얘네 세 개인데, 자, 보면 이지하죠. 아, 네, 이지하죠. 그래서 한번 다 같이 보게 되면 기역. 자, 모양만 봐도 되는데, 자, 모양으로 따지기 전에, 자, 지문으로 먼저 한번 찾아보죠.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의 세력이 비슷해요. 오, 세력이 비슷해요. 뭐예요? 정체전선이죠. 됐죠? 그 다음 니은. 더 읽어볼 것도 없어요. 네, 머무를 때 상공에 구름띠가 된다. 정체, 장마전선이죠. 다음 니은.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 밑으로 밀고. 찬 공기가 주어예요. 찬 공기가 파고 들어갔네. 얘 누구예요? 한랭이네요. 그 다음에 디귿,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주어를 보시면 됩니다. 온난이죠. 얘네들 여기서 찾으면 될 텐데 그림을 보시면, 자, A 뾰족뾰족하네요. 한랭. 동글동글 B는 동글동글하네요. 온난. D를 이뤘네요. 정체. 끝났네요. 자, A 뭐예요? A 한랭, 니은. 다음 B 온난. 뭐예요? 디귿이죠? 다음 C 기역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 니은, 디귿, 기역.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아, 너무 너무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이천십오 학년도 구월 평가원 문제인데 아주 좋은 문제예요. 왜냐하면 전선을 너무 잘 표현했어요. 자, 보시면 가는 일기도를 줬고요. 초여름이라고 줬기 때문에 사실은 아, 여름에 장마? 이거 이렇게 보, 보셔도 되고, 이거 보니까 뭐예요? 네. 정체전선, 즉 장마 전선이 있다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그랬을 때, 자, 나는 가에서 일기도의 전선면의 모습을 준 거랍니다. 아, 전선. 여기에 이제 전선이 있고 면이 이렇게 있는데 딱 보니까 A 그룹과 B 그룹으로 이렇게 나눠지겠네요. 자, 누가 누구를 타고 간 것 같아요. 혹은 누가 누구를 파고든 것 같아요. 혹은 둘이 부딪혔어요. 자, 누가 위로 올라간다고 했죠? 이 전선면을 따라서 위로 올라가는 거 바로 따뜻한 공기. 그럼 아래에 버티고 있는 건 찬 공기겠죠. 아, 따뜻한 공기가 A, 찬 공기가 B구나 라는 것을 가에다 적용시키면 됩니다. 자, 가.
자, 가에다 적용을 시켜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전선이 이렇게 있네요. 경계가 생겼어요. 자, 이 경계를 중심으로 누군가는 누구 위로 타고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를 한번 볼게요. 자, 우리나라. 남한이랑 북한을 비교했을 때 어디가 더 춥나요? 혹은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이 위쪽에 있던 기단들과 아래쪽에 있던 기단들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누가 더 차가웠죠? 여기가 차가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따뜻했죠. 자, 그럼 누가 어디를? 네, 아래에 있던 게 위를 타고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볼게요. 기역 A 지역보다 B 지역의 강수량이 많다. 자, 얘가 타고 올라갑니다. 타고 올라간다는 건 이것 또한 상승기류가 존재하게 된다는 얘기인데, 상승기류가 되면 여기 뭐가 생기냐면 구름이 생기겠죠. 구름이 생기니까 비가 내리게 됩니다. 어, 비가 어디에 내릴까? B 지역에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A 지역보다 B 지역의 강수량이 많겠네요. 그 다음 니은 B 지역에 영향을 주는 기단의 세력이 더 커지면, 자, 얘의 세력이 더 커지면 전선은 북상. 자, 얘 지금 어떠한 성질이냐면 차가운 애입니다. 차가운 애가, 즉 여기 차가운 애가 커졌대요. 얘가. 얘가 더 커졌대요. 자, 그럼 이 경계를 어떻게 할까요? 밀어 내리겠죠. 자, 그럼 북상이라는 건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틀린 표현이 되겠네요. 다음 디귿, 강수를 형성하는 수증기는 주로 전선의 남쪽에 위치한 기단에서 공급된다. 자, 강수를 형성하는 수증기. 지금 어떤 공기가 타고 올라가고서 구름을 만들었죠? 따뜻한 거죠? 따뜻한 게 타고 올라갔네요. 전선에 어디 있는 애? 남쪽에 있는 애. 그래서 얘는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기역, 디귿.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정리를 하셔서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네, 다음 편, 네, 온대저기압에 대해서 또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더 강의 시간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